한치의 거짓도 없이 저한테 단 1승만 하면 싸이버거 드리겠습니다. 브리두라스가 옹골참만 아니면 옹골참만 아니면 옹골참만! 아! 자, 아직 괜찮아요? 괜찮아 괜찮아. 라이트닝 드라이브로. 왜 니가 더 빨리! 왜지? 아, 겁쟁이에요. 겁쟁인데 내가 느릴 리가 없는데? 노력치 확인해볼게요. 이거 아니 병속도 매겼어요. 동속 조질 리가 없잖아. 어! 초비상! 코라이돈 내구 좋지 않나? 코라이돈 내구가 내가 알기로 그 물리내구가 6만에 가깝다고 들었는데 그거 나 신속 버틸만 하거든 솔직히? 아, 농담 아니고 신속 진짜 한 번 버틸만 하지 않을까? 아! 메타몽? 그래, 역시 가져와야지. 메타몽을 파괴할 수 있는 파티를 짜오는 게 낫겠지. 그러면 rank up 없이도 그냥 강한 코라이돈, 날치머, 가이오가 이런 느낌? 아니야, 천진몬이면 오히려 낫지. 저수가 오히려 불안해요. 저수면 가이오가 이거 어렵지. 나 이거 치는 대가리. 일단 근원의 파동. 물테라만 아니면 상관없어요. 그래, 물테라. 여기까지는 뭐 다 예상했고요. 아, 그래, 명상까지도 내가 예상했어. 여기까지는 오케이. 아까대로야. 아까 시나리오랑 비슷해. 그래. 근데 아까도 내가 뚫었잖아. 충분히 뚫을 수 있어요 저거. 근원의 파동. 코라이돈? 날치머? 코라이돈 내야겠다. 이거 두 마리가 다 특수 어태커라서 고동 터뜨려주고요. 아, 뭐 아까랑 똑같아. 비슷해. 그래, 귀여워. 아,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요 아주. 하지만 엑셀브레이크 졸라 세죠? 꽝! 그래. 상대 아픔 나누기만 아니면 상관없죠. 근데 내가 봤을 때 아픔 나누기 아닐 것 같으니까 칼춤. 나쁘지 않아. 상대 애교부리기 쓸 줄 알고 나도 칼춤 썼죠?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. 엑셀브레이크 한 번 더. 슬슬 상대가 아픔 나누기 아니면 섀도우를 칠 거야. 그렇지! 친다니까? 아까는 당했지만 이번엔 당하지 않는다. 사고빵! 그렇지. 야, 다 튀어나와봐. 이제 어쩔 건데 뭐. 누구 낼 건데. 너가 뭘 할 수 있는데. 아까 보니까 뭐 별거 없던데 상대 이제. 메타몽 기어 나와 봤자지. 기어 나와 봤자죠? 이렇게 되면 상대 제 공격 2랭크 떨어진 걸 그대로 베꼈기 때문에 이래 봤자야. 어차피 상대 입장에서 손해예요. 아까 애교부리기를 쓴 다음에 베꼈기 때문에 공 2랭크 다운한 상태에서 베낀 거라서 하나도 위협적이지 않아요. 심지어 내가 먼저야. 그럼 들어가야지. 안 죽어도 괜찮아. 괜찮아. 사소해.
들어가고. 잘해줬어. 심지어 깊이 타몽이네. 야, 이러면 진짜 끝나는데? 햇살 돌아왔고 뭘 꺼내도 이길 것 같은데 이제. 가이오가 출격. 모르겠다 진짜로. 상대 이제 마지막 포켓몬이 뭘까? 마지막 포켓몬 솔직히 토오일 것 같은데 토오 예상하고 냉동빔 한번? 나 진짜 토오일 것 같아. 자 봐라, 너희는 지금 역사를 보고 있다. 토오 나온다. 토오 나온다. 지금 토오 나온다. 가라! 섹시. 저수 토오인 것 같아요 아마. 냉동빔 썼죠. 그래서 반피면 충분해요. 마우스 왜 이래. 상대 아마 HP 회복 쓸 테니까 슬슬 교체해줄게요. 아이, 아까부터 자꾸 나 긁는 세팅 있어가지고 차단하고 싶은데. 아이! 아, 무선 마우스 이거 진짜 이럴 때가 이게 문제야. 가끔 이렇게 오류 걸리면 안 움직인다니까. 일단 날치모로 교체해주고요. 그뭐 HP 회복 쓸 줄 알았어. 이제 섀도볼 두 번이면 잡지 않을까? 어떻게든 뚫을 수 있지 않을까? 가이오가 해가지고 근원의 파동으로 뚫는 수밖에 없나? 내가 봤을 때 지진이랑 여러가지 쓰는 거 보니까 저수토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쵸? 저수는 아니고 오히려 천진일 가능성이 높은데 그러면 근원의 파동에 죽지 않을까? 아니야, 내가 봤을 때 저수 아닌 것 같아. 확인해보자. 그래, 확인해보면 알지. 아, 좋아. 아니야, 괜찮아. 오히려 좋아. 저수인 걸 확인했잖아. 저수라는 걸 확인했으니까 오히려 좋아. 개이득이야. 아니야, 개이득이에요 지금. 완전 좋아요. 저수인 걸 확인했어요. 그러면 좆된 것 같은데 이거? 진짜 졌는데? 맞아! 얼리면 돼! 그래! 얼리면 돼! 맞네, 얼리면 그만이야. 냉동빔으로 얼리면 그만이야! 추하게 그러지 말자. 야, 좀 추하다. 야, 방어 조금 추해. 정정당당하게 싸우자. 우리 정정당당하게 싸웁시다. 방어는 조금 추해. 얼어붙어라! 아이스 에이지! 짜르! 아쉽지만 사이버거는 여기까지! 나가시는 분은 오른쪽, 저기 오른쪽이에요. 아쉽게 됐수다. 어이구, 고생이 많으십니다. 끝났죠? 아, 이거 다음 맹독이 안 죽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버텼죠? 상대 녹아서 방어 쓰지 않는 이상. 근데 지금 녹을 리가 없죠? 지금 녹으면 이거 다음 맹독이 죽지 않나? 아!
잠깐만 기다려봐요. 나 지금 진 이유를 알겠어. 내가 진 이유가 무엇이냐? 미라이돈을 안 썼기 때문에. 미라이돈 노력치 좀 박아주고 오겠습니다. 미라이돈이었으면 솔직히 이겼어. 미라이돈 용성군 두 번 박았으면 토 뚫었어 그냥. 아, 야 다들 각오하세요. 됐어, 가자. 어? 와, 미친 거 아니야? 볼트 체인지로 만복치가 잡히네. 세긴 해 진짜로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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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황자시안. 진짜 그냥 개미친 포켓몬. 진짜 개쩌는 포켓몬. 아, 이거 이미 쓴 것도 이게 아 되는구나. 아, 재밌네. 다음은 누구냐? 정사랑. 안녕 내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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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요 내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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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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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떠나 부디 행복해. 이게 왜 틀딱이야! FT 아일랜드 요즘 몰라요 애들? 와 진짜 세대 차이. 일단 엑셀 브레이크로 간부터 볼게요. 아, 깨뿔 들어가도 돼. 깨뿔 들어와도 나 어차피 리셋 널매 있어요. 와! 또 너네가, 아, 이 새끼들, 아, 또 내 정신머리 흐트러 놓은 거 봐. 와, 진짜. 너네들 좀 추하다. 와, 어떻게든 나 방해하려고. 와, 진짜. 이렇게 내 정신을 흐트러내네, 진짜. 와. 너네랑 얘기만 안 했어도 나 진짜로 카운터인 거 예측하고 나 진짜 니트로 차지 썼을 텐데, 진짜. 한번 봐줄게요. 일단 자시안. 엑스라이즈 귀여워요. 아, 엑스라이즈 너무 귀엽죠? 상대 아마 내가 치근거리게 쓸 거야 예측하고 강철테라를 쓸 것 같은데 나도 물테라 쓴 다음에 칼출. 상대 지진 있거든. 봐봐, 강철테라 쓰지? 사실 안 쓸 수가 없거든. 글쎄, 안 되지 않나? 내가 이게 최속이라서 아, 추월 안 될 거야. 와, 미친 새끼 아니야! 야! 야! 어? 이거 아니지! 잠깐만요. 아, 잠깐, 이런 게 어딨어! 아, 미친, 이러는 게 어딨어요! 안 되는 건 아닌데, 진짜. 와, 졸라 무서운 거 봐. 죽어, 임마. 들어가!
와, 미친놈 아니야 저거?
당황한 이주시디요. 크크.
아니야, 당황 안 했어. 하지만 그게 어쨌다는 거지? 그래서 상대 나 뚫을 거 있어? 너 미라이돈 뚫을 거 있니? 없잖아. 속이기 귀여워요. 개탱보승으로 뭘 할 수 있지? 비장의 무기 쓰라 그래. 뭐 쓰면 어쩔 건데. 써봤자 내가 더 빨라요. 그래, 가위 자르기는 살짝 살짝 당황했는데 딱 거기까지. 그 이상은 없었다. 너네가 자꾸 놀리니까 비밀 하나 알려드릴게요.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 저 비밀 계정 하나 있거든요. 방송에서 쓰는 계정 말고 비밀 계정이 하나 있어요. 저번 시즌 rating 2000점이었어요. 당연히 구라지 이 새끼들아. 그걸 믿냐? 어? 빠르다. 상대 스카프인 듯? 스카프라서 한 대밖에 못 때렸죠! 그래, 아이 광각 렌즈를 껴야지. 에이, 초점 렌즈인가? 광각 렌즈인가? 어쨌든 그게 그거 아니겠습니까? 아이, 아이, 아! 오케이, 게임 끝. 아, 여기까지 합시다. 나 힘들어요. 오늘따라 왜 더 힘들지? 상처만 남은 레이드 배틀이었어요.